분이 오셨습니다. 오늘도 가장 소중한 분이 오셨습니다. 네, 오늘의 제목은요, 이거예요. 하나님의 관심이에요. 하나님의 관심. 네, 오늘 성경 말씀으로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을 잡았죠. 이게 뭔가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하셨어요. 그 중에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신 거예요, 여러분처럼. 그리고 이십팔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땅의 새들을 모든 사람 생물을 다스릴 수 있게 하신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죠. 하나님의 관심은 무엇일까요? 관심을 좀 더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아하는 것. 우리가 뭐 좋아할 수 있고 흥미롭다고 말할 수 있을 텐데요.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을 하기를 가장 좋아하실까요? 자, 여러분과 함께 소통을 한번 나눠보기 위해서 우리 그래도 허찬영 Remnant, 네, 하나님이 나에게 좀 관심을 어떤 거를 내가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할지, 하나님이 내게 내가 이것을 했으면 좋아하겠다 싶은 게 혹시 있으시다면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전도. 맞습니다. 전도 정확하고요. 하나님의 관심 속에서 전도가 있어야 돼요. 네, 한 분만 더 물어봐 볼까요? 우리 초등부에서 어, 네, 뭐, 은우 일부러 그러나요? 네, 은우 Remnant, 뭐 하나님이 나를 요거를 뭐 좋아했으면 좋겠다 뭐 싶은 게 있나요 혹시?
축구 잘해서 축구 선수 되라는 거요.
아, 축구 선수 되라는 거. 네, 그것도 맞을 수 있겠죠. 왜냐하면 달란트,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찾아야겠죠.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관심 속에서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서론에서 이것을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어요. 뭐냐? 나의 예배 시간은 어떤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혹시나 이 예배 시간이 첫 번째로 지루하지는 않으십니까? 혹시나 이 예배 시간이 지루하지는 않은지, 때로는 뭐 지겹지는 않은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고 점검해야 될 필요가 있겠고요. 이렇게 지루하다 보니까 예배 시간이 사실 이 말조차도 쓰면 안 되는데 내게 흥미가 없고, 그리고요, 재미가 없다고 느낄 수 있어요. 사실 이거는 말 자체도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써서는 안 되는 말인데 예배 시간이 너무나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 세 번째, 이제는 어떻게까지 되죠? 집에서 예배를 드리러 오는 와중에 아침부터 너무 짜증이 나요. 주일날만 되면. 그리고요, 신경질이 나서 우리 부모님과 싸우기도 하죠. 꼭 여러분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부모님과 다른 걸로 싸웠는데 결국에는 나 예배 안 가, 나 교회 안 가. 혹시나 이런 사람은 없으시겠죠. 절대 그 정도로는 여러분이 응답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네 번째, 이 세 가지를 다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마지막에 결국은 사람을 보고 이제 예배를 드리기 시작해요. 사람 중심. 아, 이 사람에게 잘 보여야지. 아, 우리 부모님한테 혼나지 말아야지. 아, 그래서 포장하기 시작하죠. 사람 중심의 신앙 생활을 하기 시작해요. 우리의 예배 시간이 이 네 가지 속에 있으면 안 되겠습니다. 이 네 가지는 빨리 우리가 벗어나야겠죠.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관심은 어떻게 있을지 우리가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고요. 자, 첫 번째는 무엇이냐? 뭐니 뭐니 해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만드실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키우시고 만드실 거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실 Remnant예요. 하나님이 만드실 Remnant. 여러분을 하나님이 키우시고 만드실 텐데, 그러면 우리는 어떤 것을 먼저 준비하고 그리고 해야겠죠? 첫 번째입니다. 우리가 정말 안 좋은 것을 버려야 돼요. 버릴 것을 확실하게 버리고 붙잡을 것을 확실하게 붙잡아야겠죠. 뭔가요? 나의 고집, 고집을 빨리 버려야 돼요. 하나님은 이것을 하지 말라고 하시는데 내 육신적인 고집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이기고 있을 수도 있어요. 내 고집 빨리 버려야 돼요. 다른 말로 해서 뭐라고 하나요? 나의 옛 습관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나의 옛 습관과 고집 빨리 버려야겠고요. 두 번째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버릴 것을 알게 되었으면 이제는 우리는 지킬 것을 찾아야겠죠. 지킬 것이 무엇인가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만드시는데 무엇으로 만드시나요? 바로 이겁니다. 언약.
언약이 무엇이라고 제가 그때 말씀을 드렸나요? 하나님과 나와의 깨지지 않는 약속이에요. 약속. 하나님과 나의 약속이죠. 저는 요거를 조금 중요하게 여깁니다. 성경 말씀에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을 좀 중요하게 여겨요. 뭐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러분은 그 이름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니까요. 그게 바로 언약이에요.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우리는 지킬 것을 찾았으면 이제는 누릴 것을 찾아야 돼요. 누릴 것. 어떻게 누리죠? 바로 이겁니다. 기도 속에서 우리가 누리기 시작하는데 여러분은 이제 이십사 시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자, 이십사 시란 말이 무엇이냐? 자, 이거로도 비슷하게 보면 될 것 같아요. 뭐냐면 무시기도 알죠? 무시기도. 무시기도가 때때로 생각날 때마다 기도하는 거잖아요. 무시기도가 들어가고, 그리고 나의 시간을 정해놓고 하는 기도, 정시기도까지를 우리가 이십사 시 속에서 우리가 응답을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만드시기 때문에 버릴 것, 나의 고집 빨리 버려야 되고, 내가 하나님과의 약속을 가지고 그리고 기도 속으로 빨리 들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하나님이 만드시는데 관심 속에서 두 번째 무엇을 보냐? 하나님의 사랑을 빨리 체험을 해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을요. 우리 찬양 제목에도 하나님 사랑이라고 있잖아요. 이게 무엇이냐 본다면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 개개인을 너무나 사랑하셨어요. 여러분 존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개인을 구원하신 거예요. 개개인을 구원하셨어요. 이 구원이 무슨 말인가요? 자, 이거를 확실하게 정의를 내려야 돼요. 뭐냐면 내가 하나님을 찾은 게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을 찾는다고 말한다면 이것은 참된 구원이 아닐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냐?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사 구원하신 거예요. 이 정의를 우리가 빨리 내리고 가야겠죠. 그러면 개개인을 구원하셨는데 어떤 일이 발생했어요? 이제 우리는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사망에서, 그리고요 이제 생명으로 우리 존재가, 우리의 배경이 바뀐 거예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자, 우리 개인을 사랑하셨고요. 그리고 하나님은 또 누구를 사랑하셨을까요? 바로 여러분 주위에 있는 친구를 너무나 사랑하고 계세요. 여러분 주위의 친구를 여러분 때문에 하나님은 사랑하고 있으시다니까요. 우리 친구를 구원해 줘야 되잖아요. 우리 친구를 지옥에 보내시겠습니까? 우리가 그 친구를 사랑한다면 천국으로 같이 끌고 와야겠죠? 친구를 구원하시는데 우리는 이제 이것을 뭐라고 하냐? 전도의 흐름 속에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한 번 더 생각을 해서 무엇을 생각하냐? 우리가 친구를 구원할 수 있는, 그리고 때때로 우리 교회에 렘넌트부가 조금 더 부흥될 수 있는 이게 필요해요. 전략. 전략이라고 하죠. 우리가 그 맞춤 전략을 하는데 저는 세 가지로 잡아봤어요. 무엇이냐면 첫 번째, 어, 그 나이에 맞게끔 일단은 나이의 성향을 먼저 알아야 돼요. 나이의 성향. 뭐냐면 우리 어, 십 대랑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육십 대까지 각각의 관심이 다 다를 거예요. 이 성향을 분석하면서 우리가 바꿔야 되고, 두 번째입니다. 우리는 지역을 제대로 분석을 해야 돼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 예를 들어서 이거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어린아이가 많은 곳은요, 뭘 세워야 될까요? 어린이집을 세워야겠죠. 때로는 유치원을 세워야겠죠. 어린이가 많은, 너무나 많은데 요양원을 세운다? 정말로 틀렸던 지역 분석이 틀렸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지역 분석을 가지고 우리 이 Remnant 주위에는 초등학생이 많은지 아니면 뭐 청년부가 많은지 아니면 어르신분들이 많은지 우리가 한번 각각의 지역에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고요. 그러면 세 번째, 이제는 우리가 진짜 내 주위에 친구들이 있잖아요. 이 사람들의 심리와 그리고 마음을 분석하는 거예요. 심리와 마음. 아, 이 친구는 무엇에 관심이 있고 이 친구의 심리, 어, 부모님과 이혼한 가정이 있다면 이 친구는 정말 힘들 수 있겠죠. 사랑이 필요할 수 있겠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친구 구원에 이제 전략적으로 들어가야겠죠. 그리고 이제는 조금 더 넘어서서 이제 세 번째 것을 봅니다. 무엇인가요? 이제는 하나님께서는 또 무엇을 사랑하셨죠? 우리 이 시대를 너무나 사랑하고 계세요. 시대 구원이죠. 이제 우리는 복음 운동을 이제는 넘어서 이제는 시대적인 치유 속으로 이제는 들어가는 겁니다. 시대 구원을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맡기셨어요. 무엇으로요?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사랑. 참된 사랑의 의미를 여러분이 빨리 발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으로써 이제 우리 세 번째 것을 찾아야겠죠. 뭔가요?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진짜 관심이죠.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 속에서 이제 절대 계획을 찾아야겠죠. 어, 첫 번째로 하나님은 이것을 원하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정확한 복음을 누리는 사람. 다시 말해서 정확한 포럼을 할 수 있는 사람을 원해요. 여러분 한 사람들이, Remnant 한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은 포럼을 하시기를 원해요. 정확한 포럼. 자, 이 포럼을 어떻게 하냐? 자, 이번에 여름 성경학교 때 우리가 교사 선생님 한 분이 포럼을 하실 거고, 우리 이따가 정할 거지만 Remnant 두 분이 포럼을 하실 거예요. 그러면 저는 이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어요. 정확한 포럼은 제가 생각하는 기준은, 자, 십 퍼센트는 육신적인 포럼을 할 수 있어요. 십 퍼센트의 육신적인 포럼. 보통 서론에서 많이 깔죠. 내가 안 되고 있는 부분, 내가 조금 부족한 부분, 육신적인 포럼을 깔고요. 그 다음에 육십 퍼센트는 무엇을 하죠? 내가 영적인 포럼을 해줘야 돼요. 내가 말씀을 잡았던 거, 때로는 내가 전도 현장에서 이런 흐름을 타고 있다는 거, 때로는 내 친구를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것을 보았다 등등 영적인 포럼을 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백 퍼센트 기준으로 했을 때 십 퍼센트 더하기 육십 퍼센트는 얼마죠? 칠십 퍼센트잖아요. 그럼 나머지 삼십 퍼센트가 남았죠. 그러면 이것은 무엇을 하냐? 앞으로의 나의 방향이죠. 말씀을 가지고 내가 앞으로의 방향은 이렇게 살고 싶다, 이렇게 응답을 받고 싶다, 나의 미래 계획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이 이번에 포럼을 하실 때 정확한 포럼 속에서 여러분이 응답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여러분이 정확한 포럼이 나온다면 이제는 여러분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 속으로 들어가는데 이것을 무엇이라고 하시는지 아십니까? 바로 여러분께 하나님의 지혜가 임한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혜로운 자로 만드실 거예요. 어디를 통해서요? 이게 중요해요. 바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능력을 부어주실 수 있습니다. 근데 교회를 통해서 교회 일을 할 수 있는 지혜로운 자로 여러분을 만드신다니까요. 여러분이 성공을 해도 교회 중심으로 돌아가고, 그리고 교회에서 분쟁이 아니라 하나님은 지혜를 주시죠. 세 번째입니다. 우리는 그러면 이제 능력까지 받았으면 이제 하나님의 미션을 찾게 됩니다. 하나님의 미션을 찾게 되는 거죠. 저는 이거라고 봅니다. 우리 렘넌트부는 성도님들의, 우리 교회 성도님들의 뭐예요? 다리 역할을 할 수 있어야 돼요. 다리 역할이죠. 다리가 무엇인가요? 자, 어떤 먼 곳과 먼 곳이 있어요. 그 먼 곳과 먼 곳을 편안하게 쉽게 갈 수 있도록 연결하는 곳이 바로 다리거든요. 다리. 그러면 자, 예를 들어서 쉽게 적용을 해봅니다. 어, 목사님과 우리 뭐 청년부들의 그 소통의 공간이 우리 렘넌트를 향해서 렘넌트가 다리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때로는 뭐 중직자와 청년 간의 다리 역할을 여러분이 해줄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렘넌트와 중직자 간의 다리 역할을 여러분들이 해줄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존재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습니까? 여러분을 통해서 연결이 될 겁니다. 그게 무엇이라 했죠? 오늘의 제목처럼 하나님의 관심 속에서 있는 렘넌트입니다. 그러면 이제 결론을 이야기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결론은요, 이거예요. 오늘의 결론은 지금까지 뭐 안 됐을 수도 있고 부족했을 수도 있습니다. 결론은 오늘부터, 지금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늦지 않았어요. 지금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첫 번째, 무엇이죠? 남들이 보기에 내가 어떻게 생각되고 있는지 나의 이미지가 있을 겁니다. 나의 이미지요. 이미지를 지난번에도 이야기했었죠. 체인지가 무엇이었나요? 바꾸다 라고 했었죠. 나의 이미지를 체인지 시키는 겁니다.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보고 있을지, 때로는 뭐 남들과 약속을 했을 때 안 지킬 때도 있었을 거고요. 때로는 내가 뭐 지각을 했을 수도 있고, 때로는 내가 불평불만의 이미지가 쌓였을 수 있어요. 그 이미지를 이제는 여러분이 체인지 시키는 겁니다. 바꾸라는 말이죠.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이죠? 나의 갖고 있는 선입견. 선입견을 뭐예요?
체인지 시키는 겁니다. 선입견을 바꾸라는 말이죠. 선입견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전에 누가 그렇게 했어요. 그러면 지금도 똑같이 그러고 있을 것이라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때때로 우리 교회 권사님들이 우리 Remnant를 생각하기에 아, 저 Remnant 원래 저랬으니까 앞으로도 저럴 것이야, 이러면 안 되고요. 우리 Remnant가 뭐 중직자나 우리 뭐 교사 선생님을 볼 때 우리 교사 선생님 이전에도 그랬으니 앞으로도 그럴 것이야 라는 생각 빨리 버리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선입견이라고 해요. 선입견을 빨리 체인지 시켜야 되고요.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있죠. 우리의 그릇. 우리의 그릇을 체인지 시키는 겁니다. 그릇을 바꿔야겠죠. 어, 이런 말이 있습니다. 물을 담으면 물그릇이라고 하고 정말로 기름을 담으면 기름그릇이라고도 하죠. 여러분에게 무엇이 담겼냐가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이 일 년을 살 수밖에 없는 그릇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이제 여러분은 달라지기 시작할 겁니다. 왜냐? 하나님의 관심 속에서 이제 여러분은 시작한다니까요. 이제 우리는 백 년을 앞두고 그리고 오십 년을 앞두고 나아가기 시작합니다. 일 년의 인생을 살지 마십시오. 여러분 이제 백 년의 오십 년의 인생을 여러분이 살 수 있는 그날이 올 겁니다. 왜냐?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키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만드시고 계신다니까요. 저 그릇을 빨리 체인지 시켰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미션은요, 이거예요. 오늘의 미션은 첫 번째, 자, 칠월 우리가 이십사일 날 여름 성경학교가 있죠. 그리고요, 칠월 이십오일 날 Remnant 헌신 예배가 있잖아요. 이때 우리가 내 친구를 놓고 우리가 기도문을 한번 적어보는 거예요. 내 친구가 이 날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이때는 우리가 구원의 길 상황극도 할 거예요. 그런 것처럼 정말 이 친구를 천국 배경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기도문을 한 번만 적어보시길 바랍니다. 뭐 길지 않아도 돼요. 저는 항상 두세 줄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기도문을 친구를 놓고 이 자리에 올 수 있게끔 한번 적어보시고요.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 지난주에도 했던 거 기억나시죠? 우리가 사문을에 거기다가 무엇을 했었죠? 구원의 길을 엎어서 하는 연습을 했었죠. 구원의 길 뭐 길지 않아도 돼요. 뭐 일 분 구원의 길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의 것으로 한번 구원의 길을 한번 적어보시길 바랍니다. 이번에 구원의 길 상황극은 좀 자세하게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자면 여러분이 여러분이 원하시는 팀으로 해서 구성을 하실 거예요. 뭐 한 세 명 정도로 해서 한 분은 뭐 구원의 길을 설명을 할 수도 있고요. 한 분은 불신자 역할을 하고 한 분은 뭐 우상숭배처럼 뭐 이런 것도 하기도 하고 때로는 뭐 기도하는 그런 걸 옆에서 표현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이번에 지금 우리가 몇 분 안 되잖아요. 여러분이 용돈을 벌 수 있는 네, 일 등, 이 등, 뭐 여러분 참가자가 조금 많다면 삼 등까지 네, 상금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 적다면 적고 많다면 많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잠시 뭐 한두 시간 하고 용돈을 벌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구원의 길 상황극까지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이 시대, 여러분 이삼칠 시대를 향해서 하나님의 관심을 향해서 오늘의 성경 말씀처럼 하나님의 하나님의 형상대로 여러분을 창조하셨습니다. 이것만 딱 기억하고 가십시오. 하나님의 형상대로 여러분을 창조했습니다. 그러기에 정복할 수 있고 우리는 모든 생물을 다스릴 수 있는 겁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님이 키우시고 만드시고 있다는 것을 믿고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게 하옵소서. 지금까지 안 되었다고 할지라도 지금부터 시작할 수 있는 귀한 고백의 시간이 될 수 있게 하옵소서. 오늘의 예배까지 하나님이 이끌어 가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